우리가 지금 예수님 보혈의 신비와 권능 이런 주제를 가지고 다섯 번에 걸쳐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첫 번째 시간에 예수의 보혈이 어떻게 우리의 죄를 사해 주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고요. 오늘은 치유의 능력과 또한 축사, 축사의 능력에 대해서 우리 이 강, 삼 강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강 서론 말씀 여러분 교환 보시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에는 죄사함의 능력뿐 아니라 치유의 능력이 있다. 그 어떤 질병도 주님의 피는 고칠 수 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이 피부병 환자였는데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 피부병이 돋아가지고 너무나 고통을 당했다고 합니다. 마치 자갈밭을 문지르는 그런 느낌이었대요. 그런데 집안 형편이 어려워서 병원에도 가지 못하고 또 어떤 친구의 전도를 받아가지고 교회 나갔대요. 그래서 교회 나간 그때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고 그 순간에 자신의 피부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했대요. 근데 집에 왔는데요, 이 피부병이 깨끗이 고침을 받았대요. 할렐루야. 그 목사님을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나간 첫날 예수님께서 치유의 은혜를 그분에게 베풀어 준 것입니다. 그리고 삼각산에 가서 삼 일 금식하면서 기도하는데 성령의 불을 받고 정말 자기가 지은 죄를 이렇게 회개하는데요, 백 가지 이상이 생각나더라는 거예요. 지은 죄가. 저도 고등학교 때 삼각산에 자주 갔었는데 어머니 따라서 삼각산에 가면 주여 주여 하면서 막 사방에서 여러분 기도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 가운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피부가 느끼게 베풀으신 은혜가 바로 치유의 은혜예요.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간질병에 걸렸지만 주님께서 십자가 피 묻은 그 옆구리에 못이 박힌 그 손의 모습을, 환상을 저희 어머니 통해서 보고 나서 간질병이 완전히 치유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병을 고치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보혈과 질병은 서로 상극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질병은 십자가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이나 남을 위해서 희생할 때 이것이 십자가지, 내가 내 죄 때문에 또는 아파서 누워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 이것을 십자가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 없어요. 질병은 주님의 뜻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뭐라고 써있죠? 모든 병을 고치셨다. 주님이 못 고치는 병이 없다는 거예요. Every disease, 모든 병, 거기에는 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치유사역자들도요, 한 백 명 기도해가지고 한 명 정도 나오면, 두 명 정도 나오면 그 사람의 치유 현사가 나타나고 사람들 이 가운데 이게 간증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병에 대해서 모든 병을 다 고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 번에 삼 번 교환 보시면 함께 읽습니다. 시작. 치유는 구원에 포함됨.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에 이미 치유도 선물로 받은 것을 믿어야 한다. 질병의 가짓수가 만 이천 가지라고 하는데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모든 병을 고치신다. 이렇게 시편 백삼 편 삼 절에 말하는 거예요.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또 모든 병을 고쳐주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치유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이해하려면 치유의 시효가 있을까요? 우리가 병원에 가면 의사들이 진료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에 가야 진료받고 약도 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시는 그 진료 시간과 그 치유의 시효는 언제냐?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고 했습니다. 이 영적인 세계는 그러나 시제가 없어요. 현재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눈에는 저와 여러분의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다 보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으신, 채찍 맞아 피를 흘리신 그 예수님의 그 공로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기만 하면 그 치유의 효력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내 과거의 질병도 앞으로 설사 걸리게 될 질병도 우리가 예수의 피를 가지고 기도하게 되면 우리가 치유받을 수 있고 또 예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치유의 영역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전문의들이죠. 외과 전문의, 내과 전문의, 뭐 산부인과 전문의, 정신의학과 전문의. 의사들은 자기의 전공 분야가 있고 거기에 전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시편 백삼 편 삼 절에 말한 것처럼 주님께서는 모든 병을 고치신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전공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병 고침을 받으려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습니까? 주님이 병을 치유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야 되고요. 예수님이 복음서의 병자를 고칠 때 보면 내가 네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아니, 당연히 그 사람은 환자이기 때문에 자기가 눈을 뜨고 어, 병 고침 받기 위해서 주님을 찾아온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내가 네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그 사람의 믿음의 자세와 믿음의 고백을 원하는 거예요. 주님은 모든 사람을 다 치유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러라. 그 치유의 능력이 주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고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능력은 기도하는 목사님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 기도하는 목사님은 매개체일 뿐이고 주님이 고쳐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자, 그럼 치유의 방법은 무엇일까요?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는 말씀으로 치료하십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 절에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자, 무엇을 보내어 고친다고요? 말씀을 보내어 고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신병자들, 마음이 우울한 사람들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요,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정신적인 마음의 또 육체의 모든 질병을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며 우리의 영과 혼자 관절과 구슬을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랬어요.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고요, 우리의 몸과 마음의 병든 부분을 말씀으로 수술의 칼로 완전히 수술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의 칼로 수술을 받으려면 우리가 말씀 들을 때 어떻게 합니까? 믿음을 가지고 들어야 돼요. 아멘으로 들어야 되고, 저 말씀은 나에게 효력이 있는 말씀이다라고 믿고 내가 받아들이면서 말씀을 들어요. 그 말씀 들을 때 잡생각을 하지 말고요, 다른 생각하면 안 돼요. 그 말씀을 집중해서 들을 때 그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에 역사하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모님이 피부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세브란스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말하기를, 아, 이것은 고치기 힘듭니다. 이것은 평생 약을 드셔야 됩니다. 이 사모님이 낙심이 너무 됐대요. 그런데 여의도 순복음교회 예배를 참여했는데 그날따라 미국 목사님이 설교를 했대요. 그 미국 목사님이 설교하고 나서 오늘 이 가운데 피부 질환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이 사모님이 믿음으로 아멘을 한 거예요. 말씀 듣고 믿음으로 아멘을 한 거예요. 그런데 피부병이 그날부터 사라진 거예요. 할렐루야. 의사는 말하기를 이거는 고치기 힘든 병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고쳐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또 기도를 받을 때 믿음을 가지고 아멘 할 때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룬다. 주님이 우리의 연약함과 질병을 치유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또 나아가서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치유하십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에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우리가 병으로 고통당하도요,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병에 걸리면 어떻게 합니까? 아, 어느 병원에 갈까? 어느 의사에게 가지? 어느 약을 먹지? 이것부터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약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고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플 때는요, 먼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기도할 시간이 없다는 것은 핑계이죠. 우리는 걸어가면서도 운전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로 감사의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치유하시죠. 예레미야가 병들었을 때 예레미야 십칠 장 십사 절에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면 내가 낫겠나이다. 하나님의 종인 예레미야도 병이 들었어요. 그러나 기도하면서 그는 말합니다. 주님은 나의 찬송이십니다. 주님을 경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시고 선지자의 병을 고쳐 주신 것입니다. 네 번째로 믿음의 안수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치유하시죠. 우리 함께 교안 보고 읽겠습니다. 주님은 시작. 주님은 승천하시기 바로 전에 신자가 믿음으로 안수하며 기도하면 병이 나을 것이라고 약속하셨다. 주님이 벳새다의 소경을 고칠 때 두 번 안수하여 고치셨는데 이것은 낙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본을 보이신 것이다. 아멘. 자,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 이것이 뭡니까? 병든 사람에게 손 얹은 나으리라. 어떤 자에게 따른 표적이라고요? 믿는 자. 그럼 우리가 남을 위해 기도할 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또 기도받는 사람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우리 교회가 앞으로 후원하게 될지 모르는 이스라엘의 선교사님이 있는데요. 그분이 암 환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장규대 선교사님이라고. 근데 그 암 환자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막 기도하는데 이 사람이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계속 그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 멈춰라 그러면 기도를 딱 멈췄어. 하나님 말씀은 내가 아무리 병을 고쳐주려 그래도 이 기도받는 사람이 믿음이 없다. 이 기도받는 사람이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가르쳐라. 그래가지고 다시 설명합니다. 당신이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당신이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채, 채찍 맞으심으로 우리의 질병을 치유하신 것, 주님이 치유의 능력이 있다는 것, 보혈의 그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기도할 때 당신이 믿음으로 아멘 아멘 해야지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계속 그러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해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믿음을 가지기 시작해요. 기도를 그래 믿음을 가지고 아멘 하면서 예수님이 나를 치유한다고 고백하면서 기도받은 그 암이 치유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가족도 구원받고 이스라엘도 여러분 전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동네 사람들이 변화가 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 안수하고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기도하는 사람이나 기도받는 사람이나 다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벳새다의 맹인을 고칠 때 눈에 침을 뱉으시고 그에게 안수기도를 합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근데 그 사람들이요, 이렇게 완전하게 보이는 게 아니에요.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그러니까 사람의 모습이 나무같이 보이는, 아직 눈이 완전히 치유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다시 그 눈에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니 이제는 자세히 보는 거예요. 자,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주님은 사실요, 한 번 안수해도 고칠 수 있었는데 우리 제자들에게 본을 보인 거예요. 너희들이 믿음을 가지고 안수하고 기도하거나 할 때 한 번 가지고 안 되면 두 번인 더 기도해라. 세 번 더 기도해라. 낙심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교훈을 주신 것입니다. 또 다섯 번째, 예수님의 보혈이죠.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가 치유받았음을 우리는 믿어야 돼요. 영국의 윌튼 버튼 목사님이 콩고에 가서 전도하다가 간에 암이 걸려서 영국 런던으로 돌아와가지고 이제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 암이 점점 발전해가지고 이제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제 몸을 기댄 채 힘이 없이 베드로전서를 이렇게 읽고 있는데 이 장 이십사 절을 읽게 되었어요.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입었나니. 앞에서 주님께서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거기까지 이해되고 믿음이 생겼는데 그 다음에 딱 보는데요, 갑자기 그 전까지 맨날 그냥 스쳐 지나던 말씀이 마음속에 레마로 쾅 온 거예요. 그렇구나. 내 질병의 치유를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구나. 근데 이것은 시제를 보니까요, 과거, 현재 완료 시제예요. 이미 나음을 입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워크숍을 할 텐데요, 그 워크숍 질문에 보면 그런 게 있어요. 나는 아직 병이 치유 안 됐는데 주님은 성경에 너가 나음을 입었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What does that mean? 그게 뭘 의미합니까? 사 차원의 영적 세계는요, 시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병 고침받지 않고 십 일 후에 한 달 후에 고침받을 것도 미래잖아요. 그런데 이미 영적 세계에서는요, 이미 예수의 보혈로 여러분이 죄, 죄사함 받고 치유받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나가면 인간의 때에 하나님의 영적인 그 시제가 여러분에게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게 되면 죄와 질병이 나를 더 이상 이제 관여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이제 아, 내가 나음을 입은 거구나 해서 사모님한테 양복 가져오라고 양복을 딱 입고 나는 암 환자가 아니다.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난 이미 나음을 입은 사람이다. 그래서 내가 아프지 않은 사람처럼 행동하고 아프지 않은 사람처럼 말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간암이요 완치 판정을 받았어요. 할렐루야. 말기암이라서 이제 몇 개월 살지 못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병원에 갔더니 완전히 간암 말기에서 치유받은 놀란 기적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육신에서 어딘가 아프다면, 여러분의 정신에서 어딘가 고민되고 아프다면 주님이 이미 그것을 다 겪으셨어요. 여러분, 주님이 십자가에 맞아서 피를 터질 때, 십자가에서 고난당할 때 온몸의 장기가 다 파열되고요, 정신적인 그 가시감을 쓰시고 수치와 모든 저주를 다 짊어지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보혈이 이미 완성하신 것을 믿고 이제 따라합시다. 죄와 질병은 더 이상 나를 다스리지 못한다. 우리 옆에 사람이 인사합니다. 죄와 질병은 당신을 다스리지 못합니다. 예수님 보혈로 우리는 승리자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의 병과 육체의 모든 연약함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할 때 주의 보혈로 정결함 받고 씻음 받고 치유받고 우리가 강건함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결론 말씀 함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보혈을 통하여 죄나 병의 권능은 힘을 다 잃었다. 이제 더 이상 질병이 신자를 다스리지 못한다. 예수님의 피로 치유를 선포하라.